시월 십일일이네요. 오늘이 시월.
근데 진짜 그러면 반년은 넘었네요, 그죠? 그, 오, 그쵸?
그러네.
음, 처음에 이제 요청, 요청? 그냥 부탁이 들어왔을 때 도와달라고 그때 그냥 되게, <laughs> 응, 되게 그냥, 어?
<laughs> 아, 저의 부탁? 아, 예.
그래? 그래. 되게 쉬운 마음?
어, 어, 네, 네.
어, 가벼운 마음? 재밌게 놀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음. 근데 저는 가장 많이 들은 피드백이 저기, 그러니까 조금 아쉬워, 아쉽게 정리된 게,
이거 배고파요 찍으면서도 저희 둘 뭐 상황이라든지 시간이 좀 많이 지났으니까 되게 변화가 많이 왔었는데 저에게 있어서 가장 큰 변화는 제가 그 배드민턴과 꿈에 대해서 얘기를 찍었잖아요, 저희가.
음. 아, 그쵸, 그쵸, 그쵸.
근데 그거를 찍으면서 저 또한 생각이 되게 많이 들더라고요.
음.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아, 끝까지 안 맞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달이 티비의 배달이.
김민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
안녕. 어, 근데 마지막 회라는 표현보다는 내 생각에는
응. 잠깐 쉬어가는 타임일까요?
어, 잠깐, 예, 시즌 원이 끝났다고, 어, 그렇게 표현하는 게 더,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맞아. 아. <laughs> 어.
어쨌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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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세요, 얘기하세요.
저희가 이제 오늘이 시즌 원의 마지막 촬영이 되, 됐습니다.
음, 음. 네네.
그쵸? 어, 이유는 아시다시피 배달님께서 캐나다로 잠깐 어, 워킹홀리데이를 네, 떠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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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 맞아요.
그래서 이제 잠깐 시즌 원은 종료를 하게 됐고요.
음, 네, 맞습니다.
<laughs> 그렇죠.
네네. 그래서 만약에 캐나다에서 뭐 영상통화를 갑자기 걸 수도 있고, 아니면 갔다가 왔을 때 또 찍을 수도 있고, 어, 네.
아, 그쵸.
마지막, 마지막 회는 아니고 시즌 원을 잠깐 끝내고 저희가 또 시즌 투로 돌아올 수도 있는 거니까.
응, 응. 그쵸. 시즌 투는 더욱더 알차고 재미있는 고민 사연들과 <laughs>
음. 네. 그쵸, 그쵸. 고민 사-, 사연을 꽤 받았는데 저희가 그때 좀 고민 사연 없다고 징징댄 이후로 근데 그거를 다 해결을 못해서 조금 아쉬운 마음입니다.
음. 맞아요. 아직 쌓인 게 있는데, 음, 많은데 그때 우리가 찡, 너무 찡찡대가지고 많이 보내주셨는데, 어, <laughs> 그걸 다 못하고 가게 돼서 조금 아쉽고.
아, 많아요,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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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이 찍었, 아니, 많이 찍었대. 많이 보내주셨는데. 그쵸.
<laughs>
어쨌든 케이크를 그러면 올려볼까요?
그러면 K, 네.
시즌 원 마무리를 축하하는 의미로 고생하셨습니다.
아, 자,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빠바바바 같이 해야지. 빠바.
이거 빼고 할까? 아, 좀 좋은 글이긴 한데 좀, 조금 거슬리네.
<laughs> 어. <laughs> 빠바바바 빠.
<laughs> 가운데로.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잘 잘리는 거. <laughs> 왜 손으로 잘라?
손에 다 묻었어.
음! 음!
배고파요에서 먹방, 먹방까지. 그거 먹고 있어, 이거 먹어.
맛있어.
<laughs>
아니, 많이 붙어가지고.
음. 자, 그럼 우리 오늘 마무리 촬영 얘기를 좀 해볼까요? 그동안에 배고파요. 저희가 처음, 처음 영상이 업로드된 날이 한번 볼게요.
언제죠?
엉생대 치맥 이천십구 년 이월 육일에 처음 올라갔네요.
응. 그게, 응,
그러면 촬영은 더 먼저 했을 거고
응, 잠깐만, 촬영.
이월 육일에 찍었고 오늘이 칠월, 칠월 십일일이네요. 오늘이 칠월.
근데 진짜 그러면 반년은 넘었네요, 그죠? 그, 오, 그쵸?
헉, 그러네.
음, 올라가는 것까지 합하면 진짜, 어, 칠, 팔 개월?
아, 그러네요. 바, 어, 반년, 어, 어, 꽤 오래 했네요. 일주일에 하나씩 올리는데.
그쵸?
그러니까 이게 연초에 배달의 티비 그 세 가지, 세, 그러니까 세 개의 새로운 콘텐츠를 준비했는데 그 중에 첫 번째 거였거든요.
음, 음,
그래서 배고파요를 이월 달에 처음 오픈하고, 원래는 더 전에 하려고 그랬는데 팟캐스트랑 팟빵을 잘 몰라가지고 이것저것 알아보다가 조금 늦어졌어요.
그쵸. 음. 처음에 이제 요청, 요청? 그냥 부탁이 들어왔을 때 도와달라고. 그때 그냥 되게, <laughs> 응, 되게 그냥, 어?
<laughs> 아, 저의 부탁? 아, 예, 예.
그래? 그래, 되게 쉬운 마음?
어, 어, 네, 네.
어, 가벼운 마음, 재밌게 놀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제안을 받았고, 그래서 촬영하게 됐는데, 계속 한해 한해 촬영하면서 저도 되게 너무 재밌었고, 네, 진짜 재밌었어요.
음, 그쵸. 아, 다행입니다. <laughs>
다른 사람들의 고민에 대해서 듣고, 그거에 대해서 말을 해가면서 그렇게 생각을 해본다는 게 되게 좋더라고요.
음, 음. 이제 저는 가장 많이 들은 피드백이 저기 배드민턴 어디까지 할까? 그거를 좀 사람들이 많이 보셨더라고요.
음, 그거 내, 내 고민.
어, 그거는 뭐, 뭐, 저도, 저도 고민이고.
내가, 내가 말했잖아.
아, 그쵸, 그쵸, 그쵸.
어, 내가.
그게, 그게 제가 들었던 피, 그 이렇게 얘기를 들었던 것 중에, 그러니까 배달이 티비를 구독하게 된 이유들 중에 그 얘기가 제일 많았어요. 최근 거 중에, 최근에 있었던 일들 중에는.
어. 근데 정말 모든 사람, 거의 모든 사람이 하고 있는 고민이니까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음.
그러니까 조금 아쉬워, 아쉽게 정리된 게 메이저 라켓 때 그 일- 다른 라켓, 어쨌든 라켓에 대해서 궁금증이 워낙 많은데 준비나 뭐 얘기한 부분에 있어 조금, 아, 좀 더 발전시켰으면은, 어, 더 많은 분들이 좋아했겠다 싶, 하는 내용이었거든요.
음. 음. 어, 맞아요. 음.
그거 저는 그랬어요. <laughs> 원래는 처음에는 자막도 계속 입히고 그랬는데 배달의 티비를 보시는 분들 중에 청각장애인 분들도 있다는 걸 알게 되고부터는 자막에 좀 더 신경 써서 했는데 아, 아무래도 이게 좀, 이게 좀 죄송한 마음이에요. 그 워낙 저희가 말이 둘이 많은데 그걸 또 십 분 넘겨, 넘기는 영상을 편집하다 보니까 자막까지 하기가 좀 어려웠어요.
음. 음. 그쵸.
네.
그리고 이것만 올리는 것도 아니고 이제 계속 일일 일 콘텐츠로 올리게 되니까 그렇죠.
그쵸. 네. 음, 음, 음. 그쵸, 그쵸.
힘들죠, 힘들죠.
매일, 예, 매일 올리다 보니까 조금 너무 지치고 힘들고, 예.
중간까지는 작업을 했는데,
그 씨씨, 씨씨라고 유튜브 씨씨로 통해서 했는데, 어쨌든 조금 아쉽죠.
음.
많이 아쉽죠. 배고파요로 되게 많은 얘기를 여기저기서 많이 들었어요.
음. 난 왜 한 번도 안 들었지?
커플이냐고 얘기 되게 많이 들었잖아요.
아, 맞아.
예.
그건 그거.
제가 이제 레슨 아카데미를 다니다 보니까 거기를 꾸준히 다니다 보니까 조금 이제 사람들이랑 친해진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제 물어보더 그 이제 그때서야 좀 물어보더라고요. 그럼 그 저희 그때 그 배드민턴 커플 그 주제로 얘기할 때 뭐 물어보더라고요.
음. 음.
옆에 있는 분이 여자, 여자친구냐고. 근데 그분들은 제 카톡 프사도 알아요.
아.
제 카톡 프사가 여자친구 사진 딱 있는데 그래서 아니 제 카톡 단톡방에 보시면 그 사진 그 사진에 있는 사람이 여자친구고 그 지- 지금 같이 배고파요 찍는 친구는 그냥 아는 동생이라고.
음.
그리고 다른 데서는 제가 다른 모임에서는 그 오해를 안 받는 게 다, 다 아는, 예, 다 쌤, 쌤배민턴 아니면은 일자산, 일자산 체육관도 뭐 어쨌든 한번, 한두 번 놀러 가서 다 아는 분들이라 그런 오해를 저는 전혀 몰랐다가 이제 얘기를 듣고 왜, 왜 그런 게 있어 했는데 이제 딱 그 다른 데 가보니까 확 오더라고요, 그게.
음. 알죠. 어. 음. 음.
예.
음. 이거 배고파요 찍으면서도 저희 둘 뭐 상황이라든지 시간이 좀 많이 지났으니까 되게 변화가 많이 왔었는데 저에게 있어서 가장 큰 변화는 제가 그 배드민턴과 꿈에 대해서 얘기를 찍었잖아요, 저희가.
음. 아, 그쵸, 그쵸, 그쵸.
근데 그거를 찍으면서 저 또한 생각이 되게 많이 들더라고요.
음.
생각을 좀 많이 정리하게 되고, 어, 그렇게 되면서 저도 약간 꿈에 대해서 좀 올인을 했다는 거. 어, 배드민턴을 조금 정리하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은.
음. 그쵸, 일단은, 예.
공부가 먼저라고 생각을 해서, 어, 합격하고 다시 해도 늦지 않겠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음, 음, 음.
음.
합격하고 다시 해도 굉장히 어린 나이 아닌가요? 지금 이십 대니까.
그쵸, 그쵸.
음. 위치도 좋고.
진짜 제가 어저께 그냥 한번 어차피 오늘이 좀 마지막 촬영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좀 싱숭생숭하기도 하고 <laughs> 그동안 뭘 찍었지 하면서 그 일 화부터 이렇게 쭉 그냥 대충 훑어봤어요.
음. 음, 음, 음. 아, 네.
근데 진짜 일단 영상, 영상의 퀄리티가 진짜 <laughs> 많이 바뀌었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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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스튜디오만 해도 일단은, 어, 예.
어, 맞아요. 진짜 막 조명이랑 이런 거 <laughs> 바뀌어가지고.
그쵸, 그쵸. 어, 조명 지금, 저희 조명 원래 없다가, 지금 막 스탠드 가져와 쓰다가, 지금 이제 여기 뭐 딱 조명도 앞에 있고, 지금 카메라에 물론 안 보이지만, 뒤에 백판도 생기고,
아, 음. 진짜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어, 어, 어. 처음에는 소리도 이렇게 따로 안 따고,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소리도 따로 입히고,
맞아요. 근데 너무 귀엽던데, 나 첫 화 보니까.
첫화 엉생대침에,
어, 예, 그거, 그, 그 뭐지? 배, 배달이, 그거, 고민사연, 팟캐스트, <laughs> 이거.
아, 그, 아, 그 삼행시, 사행시도 저희가 한번 했다가, 아, 더 이상 이제 하고 싶은데, 아, 못하겠더라, 오글거려가지고.
그거는 망해가지고.
아니, 인스타에서 인스타 디엠을 어떤 분이 그 사연도 보내줬잖아요. 파- 그 사행시, 아, 삼행시였나?
응, 응, 사행신가.
네, 근데 그거를 못 하겠는 게 제가 못 살리겠어요, 일단은. 그래서 뭐 살리고 웃겨야 되는데,
제가 그래도 촬영이라고 하니까 화장을 좀 빡세게 하잖아요.
음,
화장을 되게 열심히 하고 막 입술도 진하게 바르고 이러니까 <laughs> 더 비교가 되나 봐요. 그러니까 입술 색에 대해서, 어, 입술 색에 대해서 기, 기, 이렇게 되게 비교가 많이 되나 봐요.
어, 저는 뭐 거의, 거의 맨 얼굴로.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그 소리도 되게 많이 들었어요.
맞아.
배달님 입술색 왜 없으시냐.
어, 어, 예, 예. 그것도 댓글로. 그래서 입술을 빌렸어요, 한번. 빌렸는데 촬영을 한 걸 보고 있는데 편집하는 거 편집 보고 있는데 아 뭐가 비슷해. 아 뭐가 뭐가 얼굴은 다른데 남자고 여자고 뭐가 뭐가 비슷해. 입술 색깔 똑같아.
아, 너무.
그리고 제가 이제 가끔 손을 이렇게 쓰잖아요. 근데 여기 뻘겋게 이렇게 <laughs> 이렇게 발라가지고 여기 막 이렇게 하는데 여기 손에 이렇게 묻어있대 그러더라.
아.
아휴. 이게 저, 저희만 보이는 거죠.
아.
이게 예, 보는 사람은 뭐, 어, 발견했을 수도 있는데 맞아 맞아
그쵸. 어, 안 보이지. 그것도 되게 웃겼어요. 막 이렇게 하는데 여기만 막 빨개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 뒤로 내가 그걸로 안 말해줘.
<laughs> 시즌 원을 마무리하면서 오늘도 정리요정 김민희 씨.
네. <laughs> 정리할 게 있나요? <laughs>
<laughs>
네. 어, 정말 반년 동안, 음, 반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이렇게 정리 요정으로
음, 어, 반년, 어. <laughs>
<laughs> 항상, 어, 사람들을 보고 뵙고, 음, 이렇게 재밌게 얘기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음, 네.
감사해요.
저도 감사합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배고파요?
또 만나요.
안녕.